지중해 라면 맛이 어때요? 아, 자세 좋습니다.
아, 지중해 <laughs> 빗방울 이슬을 섞어 먹으니까 아주 맛있습니다. <laughs>
어떻습니까? 지중해.
지중해입니다.
우리 슈타인 씨께서 지금 와인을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. 또 여기 오기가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아주 맛있게 했어요. 음. 그리고 한인마트에서 사온 총각김치. 자, 여기가 어딥니까?
이탈리아 산레모예요. 지중해 옆에 있는 해변 도시.
이 산레모가 되게 유명하던데 여기 뭐 가요제가 있다 그러던데? 그치?
산레모 가요제. 그지?
어, 되게 유명하더라고.
오십일 년부터 있었대.
어, 자, 내일은 내일은 저 그 곳을 한번 가보도록 할 예정입니다. 산레모에 삼 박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머무르고 있는 어, 집 앞이에요. 그 바로 앞 언덕 노면 주차장에 우리 동행이를 세우고 혹시나 또 내려갈까봐 돌까지 어, 밑에 바퀴 밑에 놓고 있어요. 자, 여기는 다른 차를 대지 못하게 요런 차단 시설까지 있는 곳입니다. 여기 저, 우리 차 전용이에요. 자, 여기다 차를 대놓고 산레모 도시 투어에 나서고 있답니다. 여기는 언덕 위 집이에요.
부킹닷컴을 통해서 예약을 했는데 삼 박에 어, 할인이 좀 많이 들어가서 삼백사십사 유로에 했답니다. 방 두 칸짜리고 거실이 있고, 어, 세탁기까지 있는, 어, 일반 아파트예요. 자, 우리 여기서, 어, 시내까지 내려가는데 한 십삼 분이 걸립니다. 걸어서. 자, 지금부터 십삼 분 동안 시내로 내려가 보고자 합니다. 지금 여기서 보면 소나무 사이로 성당이 하나 보여요. 아마 이곳이 이곳에 굉장히 중요한 성당인 것 같습니다.
근데
어, 바로 우리가 묵고 있는 요 아파트인데 저희는 요 아래 그 창살이 있는 그 집이래 가지고 아주 전망이 간신히 보여요, 바다가. 여기 모습이 터키 그 지중해 쪽 바닷가 마을하고 모습이 좀 많이 닮아 있습니다. 음, 여기 시내 중심가에 주차장이 있는데 이 주차장은 어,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운영, 어, 운영이 되고요. 시간당 일 점 팔 유로입니다. 아, 이쪽 이탈리아는, 어, 쓰레기통이 너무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, 아, 여기는 무료가 아니에요. 전부 다 카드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. 다른 것도 전부 걸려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허가된 사람만이 사용할 수 있도록, 어, 쓰레기통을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. 팔레조 요 중심가에 왔는데 이렇게 마켓이 열렸습니다. 실내 마켓이에요.
어우, 우리 사람 다 튀기겠니?
어, 다양한 이렇게 파스타 종류도 팔고요.
호박꽃.
이렇게 토마토가 마치 왕만두를 빚어놓은 것 같아요. 키로당 이 점 구 유로네요.
그렇지, 그렇지.
독특한 쌀들을 팔고 있는데 이게 허브를 넣어서 하는 리조또 재료가 아닌가 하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. 이게 한 팩에 육 유로 정도 하고 있어요. 이 컬러풀한 파스타 종류가 엄청 다양하게 있습니다. 호박, 독특한 호박이 있어. 완전히 길쭉해요. 어, 재밌는 호박이 있네. 여기 시장이 한 시 삼십 분이면 문이 닫히는데 이렇게 책도 갖다 놨어요. 책도 읽을 수 있게.
아, 이곳에도 우리나라는 자연환경이 비슷하다 보니까 이렇게 송이버섯이나 또 다른 버섯도 팔고 있는데 만지지 말라고 써있네요. 오, rabbit 고기가 있어요.
어.
토끼고기.
야, 진짜다.
아, 여기 말고기도 있어요. 키로당 이십사 점 구영 유로입니다. <laughs> 어, <laughs> 어, 어, this name, this name.
Mario, Mario. Ah, eh, San Daniele.
San Daniele. 아, San Daniele. 아, thank you. Hi. Grazie. 요요요. 오, 아, thank you. Bye. Cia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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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보겠습니다.
음.
아, 이거 간식이야.
아,
간식이야, 간식.
생겼어. 도넛 속 안에 초콜릿 같은 거 들은 거지?
초콜릿이야. 속 안에 초콜릿 들고 나는 이게 소시지 종인 줄 알았더니 초콜릿이고 바깥에 바삭바삭한 쿠키야.
아.
맛있어요. 공짜로 얻은 거.
<laughs> 공짜가 원래 맛있는 법입니다.
어, 괜찮은데? 커피에 먹어야 되겠어. 커피에 딱.
해봐, 맛없어.
한번 먹어봐.
맛없어, 맛없어 그래봐, 먹고.
먹어봐.
솔직한 간 맛을 표현해봐. 오, 맛있나 본데.
달콤하지 뭐.
그냥 저 초콜릿이야, 초콜릿.
이게 뭔데?
초콜릿.
그냥 어, 달짝지근해.
맛있는데?
어.
동영상 타겠습니다. 이게 팔 원짜리 vegetable 피자인데요. 야채 먹으려고 시켰더니만 이만해. 내 얼굴보다 크네요. 맛있게 먹어볼게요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이렇게 자꾸 이게 왜 커?
여기는 파스타, 그리고 저는 리조또를 시켰답니다.
피자가 싼 거 왜 커?
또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또 해주시네요.
쓱쓱 살아라. 아닌데 어떻게 그대로 어떻게 돼? 해봐.
쓱쓱 싹 싹.
쓱쓱 싹싹 쓱쓱 싹싹. 금, 금 나오면 내 거고 은 나오면 네 거다. 쓱쓱 싹싹 쓱쓱 싹싹.
아유, 금이 많이 묻어있네요.
그런 게 있어.
어, 아침에 김밥을 열심히 말아가지고 가지고 왔는데,
지중해 김밥이에요.
아, 오늘은 짜파게티. 아, 좋아요. 위하여. 김밥 먹어요? 드세요. 비빔밥이 떴어요. 산레모 레스토랑. 여러분들도 한번 가서 주세요.